우리가 요즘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우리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와 온 세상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에는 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또 온 세상의 희망이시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는 절기이고, 또 그 예수님의 은총이 온 세상에 충만하기를 기도하는 절기입니다. 특히 대림절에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는 때입니다. 얼마 전에 이 신천지라는 이단 집단이 대구에서 십만 명이 넘는 아주 큰 집회를 했습니다. 십만 명이 성경 공부를 수료했다라고 하면서 이 성경 공부 수료식을 그렇게 크게 거행했습니다. 그 행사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서 유튜브를, 유튜브 사이트에서 그 행사를 보았는데요. 보면서 그 영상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우리와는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이나 하는 행동이 너무나 이상해서 아, 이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딴 세상 사람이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신천지라는 집단은 본래 구원받는 사람의 수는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고 나머지는 다 지옥에 떨어지고 멸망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신천지 교주 이만희라는 사람은 신천지에 가담하는 사람이 이제 십사만 사천 명이 되면 이제 즉시 세상에 종말이 오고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선착순으로 십사만 사천 명을 모집한다 이런 광고까지 냈습니다. 근데 이거에 미혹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십사만 사천에 조금이라도 빨리 가입하기 위해서 아주 치열한 경쟁이 벌어졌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위해서 생업을, 직장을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신천지 가담자는 이십만 명이 훨씬 넘었습니다. 십사만 사천이 넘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러자 신천지는 이제 교묘하게 교리를 바꾸어서 십사만 사천 넘어도 영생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주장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신천지 집단에 속한 사람들만 구원을 받고 자기 집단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나 세상은 다 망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신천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자기네 집단에 들어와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그 자기 집단에 속한 사람들끼리만 잘 사는 세상, 아주 폐쇄적인, 폐쇄적인 세상을 이제 꿈꾸며 살아갑니다. 이런 이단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다른 사람들 또는 이 세상과는 단절하고, 그러니까 자기, 자기들끼리만 또는 폐쇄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단을 경계하고 특히 이런 이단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는 그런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야 하고, 소수 몇 사람만 구원을 받는 세상이 아니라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는 그런 세상을 꿈꾸며 살아가야 합니다. 특히 그것을 위해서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 이런 다양한 교회들, 다양한 교파들과 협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 또는 자기가 속한 교회, 자기가 속한 집단, 교단 이것만 중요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이나 다른 단체를 무시하는 것은, 심지어 그들이 멸망하기를 바라는 것은 이제 이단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오늘 읽은 유다서에 이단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기독교 이단에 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신약성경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이 히브리서부터 유다서까지 말씀을 공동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편지를 받는 교회가 특정되어 있지 않고 여러 교회가 이렇게 회람한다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보았던 편지라는 뜻에서 공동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공동서신에 이단에 관한 말씀이 자주 등장합니다. 특히 요한일서, 또 베드로후서, 그리고 유다서, 이 세 곳에 당시 기독교 이단인 기독교 영지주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유다서를 기록한 분은 이 기독교 영지주의 이단을 배격하고 사도들이 전해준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 있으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편지를 기록한 유다라는 분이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라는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싸우라, 믿음의 도를 위해서 싸우라 라고 이제 권면한 아주 강한 편지입니다. 믿음의 도는 구원받는 길이고 구원받는 길은 예수님이십니다. 좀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도들이 전해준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 이게 바로 믿음의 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의 도를 이단이 무너뜨리려고 하기에 이런 믿음의 도를 위해서 싸우라는 권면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도는 간단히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단의 특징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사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단을 가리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단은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이단은 믿음의 도를 부인하고 다른 방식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집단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단에 대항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도를 잘 지켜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활동한 이단 중에 가장 활발한 이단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독교 영지주의입니다. 이 영지주의에서 영지라는 단어는 아주 신비로운 지혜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이제 득도한다라고 할 때 그런 도가 바로 영지인데, 그래서 영지주의는 이렇게 신비로운 지혜를 깨우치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그것보다 각 사람이 스스로 깨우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영지주의는 이런 정신적인 깨우침을 중요하게 여기고, 반면에 육체나 육체로 하는 행위는 아주 무가치하게 여기거나 심지어는 더럽게 여깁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이 입으신 육체, 이건 더러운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런 육체를 입을 리가 없다라고 주장하고, 예수님께서 입으신 육체는 진짜 육체가 아니라 가짜 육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음, 그래서 예수님이 육신을 입은 것 자체를 부인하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도 부인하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 하신 일들은 다 부인하고 정신적으로 깨닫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육체나 육체의 활동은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기다 보니까 육체로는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다, 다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신적으로만 고상하게 살면 되고 육체적으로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영지주의자들 중에는 육체적으로 방탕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십 절을 보면 이런 사람들을 이성 없는 짐승 같다 라고 말했고, 십육 절에서는 정욕대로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깨달음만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이렇게 육체적으로는 더럽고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런 사람들에 대항해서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자신을 세우라라고 당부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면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단의 말보다 사도들의 말을 더 소중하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을 친히 만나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친히 듣고 예수님이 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을 친히 목격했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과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을 친히 본 증인들입니다. 이제 그런 사도들이 전하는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사도들의 말씀을 멀리하면 결국 믿음의 도에서 멀어지고 맙니다. 이 당시 영지주의 철학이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이게 당시 지식인들 사이에 크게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영지주의 철학을 아는 사람들을 아주 높은 지식을 가진 사람들, 뭐 대단한 사람들로 떠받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이런 영지주의 철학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생겼고, 그런 사람들 중에 사도들의 가르침에서 벗어나서 맹목적으로 이 영지주의 철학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까지 부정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이나 부활보다 자기 스스로 깨닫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라 스스로 깨달아서 자기를 구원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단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림으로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나오는 대로 그들은 경건하지 않은 정욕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신적인 고상함만 추구하고 육체적으로는 그냥 더럽게 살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런 신앙생활은 결국 자기만 만족시키는 것이 되고 맙니다. 정신적으로 깨달은 것에만 만족하고 육체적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그냥 자기 욕심 채우는 일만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런 유익을 끼치지 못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을 보면 이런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킨다라고 지적합니다. 십구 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영지주의자들은 육체로 하는 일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래서 무엇이나 다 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결국은 육체 욕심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육체 욕심을 따라, 육체 욕심을 따라 살다 보면 성령님으로부터는 이제 멀어지고 맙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만 만족시키고 자기가 속한 집단만이 옳다고 주장하고 다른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정죄합니다. 이렇게 아주 지극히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이런 교회 공동체에서 결국 갈라지고 분열되고 맙니다. 이처럼 이단은 자기 욕심, 자기 주장을 내세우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수가 없고 결국은 아주 폐쇄적인 공동체를 만들어서 떨어져 나가고 맙니다. 이십 절을 보면 이러한 이단에 대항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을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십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여기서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은 사도들이 전해준 예수님에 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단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특히 사도들이 전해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사도들이 전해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서를 비롯한 신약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고, 우리는 이, 이 신약 성경을 통해 전해지는 이 지극히 거룩한 믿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믿음 위에 우리의 인생을 세워야 합니다. 어떤 새로운 것, 뭐 자극적인 것, 재미있는 것, 흥미로운 것, 이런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어떤 특정한 사람, 어떤 유명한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이단과 정통의 경계선상에 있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단이라고 해도 될 만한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목사를 맹종하는, 목사를 교주처럼 떠받드는 교회들 중에 그런 이단 성향을 띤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런 교회들은 대개 이 교회가 목사의 개인 소유물이 되고, 목사가 교회를 이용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고 뭐 나쁜 말로 자기 사업을 합니다. 그런 교회는 결국은 그 목사 개인의 욕심을 충족시키는 역할밖에 하질 못하고, 그런 교회는 그래서 이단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기만 만족시키는 교회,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 세상에 봉사하지도 않는 교회는 세상에 존재할 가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전해준 그 거룩한 믿음에서 벗어나서 자기만을 만족시키는 교회는 세상에 존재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한국 교회가 반성할 것이 참 많습니다. 우선 우리 한국 교회는 연합하고 하나 되는 일에 참 인색합니다. 교리 또는 이념 또는 개인적이거나 집단적인 욕심, 이런 것들을 앞세우면서 다른 교회, 다른 교단을 형제자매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제 그 결과 우리나라 한국교회, 이 개신교회가 특히 삼백 개, 사백 개 교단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런 교, 교단의 분열, 교회의 분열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가 덩치만 컸지 자기 역할은 제대로 하질 못합니다. 심지어 자기 욕심 채우는 일에 급급한 교단이나 교회들이 많다 보니 우리 한국교회 전체에 대한 신뢰도는 뭐 거의 바닥 수준이고, 교회가 전하는 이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회가 분열되어 있는 현실은 우리 한국 교회 중에 이런 이단과 정통의 경계선상에 있는 이단 성향을 띤 교회들이 아주 많이 있다 하는 그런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어떤 교리나 이념이나 개인적인 욕심에서 벗어나서 사도들이 전해준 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그 위에 자신을 세워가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또 한 가지 반성할 것은 이 세상을 부정적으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육체나 물질 세계를 더럽게 여기는 이런 태도는 이단이, 이단이 갖는 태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육체를 입고 죽음에 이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서 육체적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진 우리 사람들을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우리 영혼뿐만 아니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몸을 부활하게 하시고 신령하게 변화시키셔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온 세상, 이 물질 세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의 몸, 우리의 육체, 그리고 이 물질 세계를 아름답게 거룩하게 변화시키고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우리의 몸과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물질 세계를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정하거나 예수님이 육체를 입으시고 이 세상에서 하신 일들을 무의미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이단입니다. 그런 사람은 이런 육체적인 세계, 물질 세계를 무시하고 방탕하게 살다가 그냥 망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사도들이 전해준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단지 소위 영혼 구원에만 관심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영혼 구원을 넘어서서 우리의 몸의 부활, 우리의 몸의 구원을 기대하고 더 나아가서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변화되고 완성되는 꿈, 즉 온 세상의 구원을 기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 꿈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의 육체를 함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더러운 욕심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보존하려고 애쓰고 더 아름답게 가꾸어 갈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함부로 더럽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전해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굳게 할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물질 세계를 아름답게 보존하는 일에 앞장서게 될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나날이 파괴되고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피조물이고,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아름답게 변화시키시고 완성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몸, 육체, 이 물질 세계를 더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답고 선한 것으로 여겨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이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이 모든 물질 세계에 실현되도록 우리가 더 힘써 기도하고 우리의 말과 삶으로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친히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계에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사시고 온 세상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육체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또한 그 믿음의 도를 굳게 지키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혼과 몸과 온 물질 세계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깨닫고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우리의 영혼과 몸과 물질 세계를 아름답게 가꾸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